안녕하세요 여러분. 너무너무 오랜만이죠. 야야 왔어요. 제가 갑자기 왜 타올을 쓰고 있냐고요? 제가 사실 새치가 좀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다이소에 있는 물 염색약? 그걸 한번 해봤거든요. 예전에 좀 고가로 알레르기가 없다고 해서 홈쇼핑이나 이런 데서 팔았던 걸 저도 한번 받아본 적이 있었는데 막상 사용하기 귀찮아서 그냥 다른 사람 줘버렸다가 이 심리는 뭘까요? 다이소에서 5,000원이면 최고 고가거든요. 근데 그걸 제가 사서 오늘 한번 어떤가 하고 해봤어요. 그런데 제가 염색이 잘 안 되는 체질인가? 그냥 머리 색깔이 보라색이 돼버렸어요. 하얀색 머리는. 그래서 일단은 실패했고요. 다른 분들은 그거 괜찮나요? 저는 비추할 것 같아요. 좀 별로예요. 근데 오늘 좀 있으면 원래 제가 사용하던 거 거품 염색으로 돼서 10분 만에 끝내는 거, 그 염색약이 곧 오거든요. 그게 이제 원래 제가 사용하던 제품이고, 10분 만에 염색이 잘 되기 때문에 샤워할 때마다 항상 그걸로 염색을 했던 제품이에요. 지금 그게 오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<laughs> 머리 싸고 있다가 오면은 이제 그걸로 다시 바로 해버리려고 그냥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요즘 너무 인사를 안 드렸던 것 같고요. 제가 여러분 보이시나요? 초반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 그때랑 지금이랑 보면 얼굴 살이 싹 빠졌고요. 그리고 피부도 지금 엄청 좋아진 게 비교가 될 거예요. 지금 진짜 화장 안 한 얼굴이거든요. 근데 물론 지금 뷰티 어플로 촬영하고 있긴 한데 피부는 진짜로 잡티 하나도 없이 깨끗해요. 토닝 열심히 하면서 피부 관리도 좀 했거든요.
그래서 일단은 염색약 기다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드릴 겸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! 제가 지금 몇 킬로 감량했냐면 10kg 감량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발음이 좀 부정확할 거예요. 그거는 제가 요즘 지금 치과 치료 때문에 임플란트나 이것 때문에 치아를 많이 발치를 했어요. 그래서 발음이 좀 부정확해요. 사실 말하는 저도 답답하고 힘들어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인사드릴게요. 안녕.